반갑습니다. 동물입니다. <laughs> 왜? 뚜릉이. 어쨌든 오늘은 이제 뭐 다른 게 아니라 이 제가 지금 쥐를 녹이고 있거든요. 해동을. 사실 뭐 이렇게 해동을 해도 되고, 그냥 이제 원래 더 좋은 거는 이렇게 물에다가 해동을 하지 말고 그냥 그 정말 냉, 이렇게 봉지 상태로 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오늘 드릴 말씀은 건강한 쥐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해본 결과 이것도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저처럼 개구리나 뭐 저기 애기랑 <laughs> 예, 개구리랑 아니면 도마뱀 뭐 아니면은 뱀, 특히 뱀 키우신 분들은 뭐 거의 주식으로 먹이시죠. 왜냐면 줄 게 없으니까. 어, 물론 간혹 가다가 귀뚜라미를 먹는 뱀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다 이런 래트나 마우스를 먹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게 사실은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이제 쥐값만 한 삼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애들 먹이는 것 때문에. 근데 이제 쥐, 진짜 뱀 키우신 분들은 한 달에 쥐값만 한 십만 원씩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거 좀 생각하시 보시면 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쥐가 얼마나 건강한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, 저는 실제로 참고로 어, 쥐를 번식시켜서 분양을 하고 이제 뭐 각종 연구소나 동물원 이런 데다가 납품을 하는 일을 제가 사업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실험동물학을 전공을 하기도 했고요. 일단 대부분의 쥐가 그 포장받아서 오면은 저는 이제 하-, 항상 주문하는 곳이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 뒷광고가 되기 <laughs> 때문에 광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어딘지는 뭐 인스타 디엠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는 드릴게요. 어쨌든 제가 배송을 받으면 이게 방금 제가 봉지에 들어있던 이 세 마리가 그대로 봉지에 들어있던 거를 녹여서 이렇게 놓은 거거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봉지가 깨끗하죠. 이게 제가 헹군 게 아니에요. 헹군 게 아니고 얼려있는 상태로 그냥 애들을 뺀 건데 깨끗하잖아요. 깨끗하고 간혹 가다가 정말 그 관리를 못 하시는 사장님들은 이 얼렸잖아요. 얼리면 이 봉지가 엄청 더러워요. 여기 막 전체에 막 똥이 막 묻어있고, 심지어 이제 어떤 경우에는 뭐 이렇게 다리가 하나 뭐 부러져 가지고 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냄새를 맡아보면은 되게 냄새가 지독해요. 왜냐면은 죽였을 때 어떻게 죽이느냐의 그 방법에 따라서 쥐가 이 똥이나 이 안에 있던 이 지금 안에 얘네들 아직 있어요. 대장 안에 뭐 그 전에 먹었던 먹이들이 이렇게 막 있거든요. 미생물들이. 그게 이제 사후 경직되면서 이후에 사후 경직 후에 몸이 느슨해지면 몸에 힘이 쫙 풀리면서 똥으로 쫙 나오거든요. 그, 그, 그게, 그게, 그게 요령이야. 그, 그거를 쥐들을 어떻게 얼마나 잘 죽이냐, 어, 얼마나 잘, 졸, 잘 효율적으로 애들, 쥐들은 또 고통받지 않게, 그리고 또 죽였을 때 얼마나 깨끗하게 나오는지, 그, 그게 기술이거든요. 근데 이게 가끔 가다가 이제 못 하시는 사장님들, 경력이 얼마 안 되신 사장님들은 쥐들을 죽일 때 잘못 죽여가지고 여기 막 뭐 똥이 막 묻어 있고 막 뭐 어떤 경우에는 창자가 막 나와 있고 뭐 저기 꼬리가 하나 잘린 애들도 있고 핏기가 전혀 없고 막 이런 애들을 보내시는 분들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은 확실하게 말씀, 저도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얼마 못 갑니다. 그런 분들 금방 망해요. 왜냐면 뭐 저희 같은, 저 같은 매니아들은, 양서류나 뭐 파충류나 매-, 매니아들은 딱 봐도 알거든요. 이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초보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. 예, 근데 저 같은 매니아들 뭐 십 년 이상 키운 사람들은 쥐 상태만 봐도 알아요. 모르겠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상태 안 좋은 쥐들 보내시다가 뭐 다음부터 고객 잃고 하시는 사장님들 되게 많은데, 제가 이용하는 고객, 아, 사장님은 경력 십 년 이상 굉장히 저보다 뭐 저는 견줄만도 못하는 그런 정말 베테랑의 사장님이 하신 분인데, 그분의 쥐를 보면은 이, 이 쥐거든요. 그분의 쥐를, 이런 쥐들을 보면 일단 뭐 대변이나 소변이 막 나오지 않고 사후경직이 잘 됐다는 뜻이죠. 나, 나오지 않고 핏기가 잘 있고 애들이 딱 봐도 건강해 보여요. 너무 오래되지 않고 건강해 보이고 뭐 어디 뭐 부절이 있는 데가 없고 전혀 없고, 냄새 맡았을 때 굉장히 상쾌한 냄새가 납니다. 그냥 정말 살, 살 냄새, 그냥, 어, 그냥 고기 냄새가 나요. 진짜로. 그 아실 분들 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안 좋은 경우에는 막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대, 막 똥이 막 나오고 뭐 어떤 경우에 대장이 막 이렇게 나오고 막 부절 생기고 뭐 핏기도 없고 냄새 나고 막 이런. 아니 당연히 저는 뚜룽이 뭐 애기를 정말 사랑하고 정말 가족처럼 키우는 사람이지만, 아니 가족한테 그런 걸 먹일 수 있을까요? 안 되죠. 그죠? 그래서 저 같은 진짜 깐깐한 고객들은 진짜 저도 엄청 많이 그 쥐 판매하는 그 업자분들 엄청 많이 배웠는데, 그 중에서 뭐 열 개 업체가 넘는데 그 중에 열 개 중에 아홉 개 업체는 제 기준에 탈락했고, 이분 사장님 거만 제가, 어, 성, 참 저기 합, 합격을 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분 사장님 거만 항상 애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, 아니 누, 어떤 보호자가 자기 자식한테 뭐 좋은 거 먹이고 싶지, 아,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 부, 부, 좋은 거 먹이고 싶지, 막 썩어 빠진 거 그런 거 주고 싶겠어요. 그죠? 부모님 마음이라는 게 다 똑같죠. 저도 이제 뚜룽이를 정말 가족처럼 제 자식처럼 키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거를 먹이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쥐가 건강한지, 그래서 그 쥐를 이게 이, 원래 이 친구를, 근데 저는 이제 그 일을 해봤고 그 분야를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대충 쥐 상태만 봐도 이 사람이, 아, 이 사람이 쥐를 어떻게 죽였구나, 어떻게 키웠고 어떻게 죽였구나, 이게 딱 나와요. 근데 이 사장님의 쥐는 어, 굉장히 윤기 있게 잘 키우셨고 건강하게 잘 키우셨고, 이런 애들은 안 봐도 뻔합니다. 먹였을 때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뚜릉이한테 있는 거죠. 안 봐도 뻔하고 어떻게 죽였는지가 다 나와요. 이게 뭐 쥐를 죽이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. 다여섯 가지가 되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예, 좀 뭐 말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방법이 있는데, 그 중에서 잘못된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더러운 그 쥐가 되는 거고, 깨끗한 이런 정말 정말 우수한 방법으로 쥐를 죽인 사-, 분들은 이 쥐 자체도 고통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. 금방 죽기 때문에, 일 초 만에 죽기 때문에 고통을 느낄 새가 없어요. 그래서 고통도 안 느끼, 쥐한테도 미안하죠, 솔직히. 예, 사람은 생명이기 때문에 고통을 느낄 새도 없지만, 받았을 때, 소비자들이 받았을 때 어떤, 얼마나 깨끗한, 어, 이런 쥐가 되는지 그, 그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분야가 있습니다. 저도 그래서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전문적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, 저도 그런 일을 했었고, 예, 관련된 전문 지식을 쌓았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안 좋게 쥐를 키우신 사장님들한테 쥐를 받았을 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분한테 막 따지고 막 그랬는데, 그런 사장님들 대부분이 하, 하는 레파토리가 그러니까 어디시냐고 막 물어봐요. 뭐 당신이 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, 당신이 뭐 쥐에 대해서 박사냐, 이런 식으로 이런 식도 있고 저런 식도 있지, 뭐 당신이 뭔데 끼어드냐 이렇게 하시는데, 예, 그죠? 그런 분들은 고객을 잃기 그냥 바로 잃습니다. 예, 저, 저 같은 매니아들은 딱 봐도 이제 보이기 때문에 쥐 상태가 깨끗하잖아요. 지금 담가놓은 지 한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. 원래 들어온 그 쥐들은 오 분 정도 지났을 때 막 여기 부유물 떠다니고 난리가 납니다. 근데 지금 이 쥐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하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애들이 먹었을 때, 그죠? 아이고, 야, 잘, 잘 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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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, 아이, 야. 아니, <laughs> 아니, 뚜령아, 잠깐만. 아니, 아빠가 닦아, <laughs> 아니, 닦아줄게. 잠깐만, 놔봐. <laughs> 아, 나 이 새끼 이거 고집은 세가지고. 이게 이렇게 피딩을 하실 때는 최대한 이렇게 흙이 안 묻게 해서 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, 뭐 괜찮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어, 멀, 멸균된 코코피트를 사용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수시로 갈아주기 때문에 이 코코피트 먹어도 그렇게 문제는 없거든요. 예, 잠깐 놔봐. 그러니까 잠깐 놔봐, 뚜릉아. 아니, 잠깐 놔봐. 아니, 잠깐 놔봐. <laughs> 알았어. 아, 이 새끼 이거 닦아줄게, 아빠가. 깨끗하게 좀 먹어라. 깨끗하게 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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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.
예, 뚜릉이가 지금 굉장히 배고팠나 봐요. 예, 굉장히 배고파서 지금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, 예, 그죠? 자, 이런 건강한 쥐를 먹일 때는 저도 부모의 입장으로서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. 애들이 잘 먹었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아요. 근데 막 그런 더러운 막 그 안 좋게 그런 키운 사육한 그런 쥐를 먹을 때는 당연히 안 좋겠죠. 그래서 저는 그런 쥐를 받으면은 그냥 버립니다. 예, 안 줘요. 그냥 안 줘요. 그냥 버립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, 그거는. 그리고 다음부터 그 사장님네는 이용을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, 네, 여기만 이용을 하고, 예, 뭐 궁금하시면 알려드릴 수 있는데 제가 이 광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, 예, 너무 좀 자제를 <laughs> 예, 그죠? 그렇게 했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뭐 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. 근데 이거는 생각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저의 실전 경험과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에서 배운 전문적인 그 교육을 통해서 바탕으로, 그 교육된 거를 바탕으로 제가 지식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, 예, 뭐 반박하셔도 됩니다. 예, <laughs> 제가 뭐 이렇게 말하는 게 틀린 걸 수도 있어요. 예, 어떤 분들은 틀, 틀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, 자, 일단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. 오늘은 일단은 그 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너 맛있냐? 봐봐요. 이렇게 건강한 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뚜릉이한테 줬을 때 굉장히 잘 먹습니다. 지금 또 탈피가 또 됐네요. 좀 있으면 똥도 쌀 것 같고. 어쨌든 다음에 뵙겠습니다.